자, 이번 시간은 엑셀 두 번째 시간으로 어, 데이터 입력하는 과정하고 이 표 서식 작성하는 과정 두 가지 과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시트명이라는 파일이 필요하니까요. 혹시 오늘 처음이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서 시트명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한 걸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했던 분들은 이 시트명을 클릭해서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장한 내용 불러오는 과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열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찾아보기 눌러서 바탕화면에다 라고 그랬었죠. 바탕화면 클릭한 다음에 시트명 선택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해야 할 내용은 바로 일 작업 내용이죠. 자, 제일 작업 표서식 작성 및 값 계산인데요. 오늘 해야 될 것이 바로 데이터 입력과 이 표서식 작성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데이터를 입력하기 위해서 어, 여기 이렇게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고, 여기도 두 줄로 들어가야 되고, 이거는 한 줄인데 어, 좀 너무 이렇게 답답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행 높이를 먼저 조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몇 행까지 조정해야 되냐면은 일 행부터 십사 행까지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 행부터 여기 클릭하시고요. 마우스로 클릭, 마우스 포인터 갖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바뀌죠? 검정 우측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화살표로 바뀔 겁니다. 그때 클릭을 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셔서 십사 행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블럭 설정을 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위에서 아무 데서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행 높이 눌러서 행을 전부 다 이십일로 바꾸겠습니다. 이십일. 자, 이십일 또는 이십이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 이십일로 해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어, 일 행부터 십사 행까지 행 높이가 이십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 행은, 사 행은, 어, 두 줄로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사 행만 별도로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행 높이를 삼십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해서 행 높이를 조금 더 넓혀줬습니다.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항목을 먼저 쭉 입력을 하시고 그 항목 밑에 데이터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입력을 해 주셔야, 예, 빠지지 않고 제대로 입력을 한 번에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놓고 진료 코드부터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십니다. 자, 진료 코드. 그래서 자, 이렇게 치료 내용까지 다 입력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진료비하고 만족도 순위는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냥 이렇게 쭉 입력했었는데요. 진료비하고 여기 더블 클릭하셔서 요 사이에다 놓고 Alt Enter를 쳐주셔야 돼요. Alt Enter. 여기는 그래서 진료비 단위원 요 이거를 두 줄로 이렇게 바꾸려면은 Alt Enter를 쳐주시면 두 줄로 바뀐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진료 그 다음에 단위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랬을 때 여기에다 놓고 Alt Enter를 쳐주시면 이렇게 두 줄로 바뀐다는 거. Alt Enter가 한 셀에서 한 셀에서 두 줄로 이렇게 만들 때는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Alt Enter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두 줄 입력하는 방법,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 쳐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치료 내용도 한번 바꿔볼까요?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 자, 이거 다시 위로 끌어올리려면은 여기서 이 내용 앞에서 백스페이스 키, 그죠? 어, 역, 역방향으로 가는 거 백스페이스 키 눌러주셔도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치료 뒤에다 놓고요. Delete 키 있죠? D E L E T. 자, Delete 키 누르면 당겨지게 되는 거죠. 아까 백스페이스는 끌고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끌고 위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에서 Delete 키 누르면 당겨오는 거죠. 뒤에 있는 것을 당겨서 붙여주는 것을 Delete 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스페이스 Delete 키 사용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진료 코드부터 아래로 쭉 입력을 합니다. 십사 행까지. 자, 그런데 여기는 합쳐져 있는데 이럴 때는 이 맨 왼쪽 셀에다가 기록을 그냥 해주시면 돼요. 나중에 합치기를 해서 셀을 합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합치면서 가운데 정렬을 해놔서 여기에 세 개의 셀을 합쳐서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얘는 항상 왼쪽 맨 첫 번째 셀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합쳤을 때 제대로 이 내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 문자하고, 즉 영문 대문자하고 숫자가 이렇게 합쳐져서 되어 있을 때 대문자로만 쭉 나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캡스록이라고 있습니다. 자, 키보드 왼쪽에 보시면 Shift 바로 위에 캡스록이라고 나와 있죠. 그 캡스록키를 눌러주고서 입력을 하시면 좀 쉽게 입력할 수 있고요. 자, 문자는 왼손으로 이렇게 입력하시고 W는 왼손, 그 다음에 숫자는 오른쪽에 보면은 숫자 키만 별도로 있죠. 거기에서 입력하시고 그 숫자 키 입력하는데 엔터 키도 있으니까 거기는 엔터 키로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숫자 키 입력하는 방법은 제 블로그에, 어, 컴퓨터 잘하는 법 해가지고, 어, 숫자 키 입력하는 방법이, 어, 나와 있습니다. 키보드 다루는 방법에 거기에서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해보겠습니다. 먼저 캡스록키를 딱 누르면 이렇게 설정 나오죠. 자, 그런 상태에서 왼손으로 W 이렇게 쳐주면 되고요. 한영키 누르고 W 쳐주시고 오른손으로 숫자 키에서 일일육일 이렇게 입력하고 거기에서 바로 엔터까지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N 입력하고 오른손 숫자 키에서 이이육이에서 엔터. 그 다음에 여기 와서는 어떻게 입력하면 되냐면 바로 여기에 맨 왼쪽 셀에다가 입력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 허리치료 진료 건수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해서 엔터 쳐주시면 바로 또 여기에다가 입력을 할 수 있죠. 자, 여기 다 입력하고 나면은 바로 위에서부터 다시 이름도 입력해 주시고요. 날짜 입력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입력은 순수하게 오른쪽 숫자 키로 다 해주시면 돼요. 이공이이 빼기 공오 빼기 십오 이런 식으로 숫자 키로 전부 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공이이 빼기 그 다음에 공오 빼기 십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엔터 쳐주시면 자동으로 알아서 너비를 설정을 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진료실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일 진료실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진료실 입력하시고 뭘 설명하려고 그러냐면은 그 다음에 일 진료실 이미 한번 입력했던 게 나오죠. 그래서 일 치고 임 진짜 치면 이렇게 료실까지 붙어요. 이건 자동 입력입니다. 엑셀에서 알아서 자동으로 입력해줘 똑같은 내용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그대로 엔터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동 입력 기능을 해서 나머지 것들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치료 부위까지 입력을 마쳤습니다. 자, 진료비를 입력하는데요. 이처럼 숫자는 컴마를 입력하지 않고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회계서식으로 정리해서 컴마를 자동으로 입력되게끔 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냥 숫자, 여기는 컴마가 없으니까 그냥 숫자를 입력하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숫자 키는 어, 오른쪽에 있는 숫자 키를 가지고 입력하는 것이 훨씬 빠르죠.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 블로그에 보면은, 어, 키보드 숫자키 입력하는 방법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 숫자키 입력하는 방법을 터득하시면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숫자키를 입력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칠오공공공 엔터 쳐주시고 일오공공공공 이렇게, 어, 입력을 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시면 이게 합쳐진 거죠. 합쳐졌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이렇게 진료비 하고 가로 열고 단위, 예, 콜론 원 이런 식으로, 어, 맨 왼쪽에다가 여기 시작하는 왼쪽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의 셀이 합쳐졌는데 첫 번째 셀에다가 입력을 해주셔야 나중에 셀을 합치겠을 때 이 내용이 그대로 살아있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진료 코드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여기 숫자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나중에 계산해서, 어, 나중에 여기에서 그 유효성 검사라는 걸로 해가지고 처리를 해서 넣을 거기 때문에 이 내용은 지금 넣지 마시기 바라고요. 진료 코드하고 진료실 여기 색깔 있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이 다 끝나게 되면은 이제 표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표를 만드는 과정, 먼저 표를 만든 다음에 이런 것들을 합치고 뭐 테두리를 하고 이런 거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 사에서 여기죠. 비 사 진료 코드 비 사에서 비 사 B열과 사행이 만나는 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자, 여기 제이 십사 J열의 십사 행까지 여기까지 범위를 잡아서 표를 만들어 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비 사를 클릭하시고 왼쪽에 Shift 키를 누르시고 제이 십사 J열의 십사 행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범위가 그 안에 시작과 끝만 이렇게 Shift 키 누르고 선택해 주시면 알아서 이 범위는 자동으로 전체 셀 블럭을 설정해 주죠. 자, 모르겠다 그러면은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시면 되겠죠. 자, 얼마 차이는 나지 않지만 어쨌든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은 그게 많은 시간이 누적이 돼서 단축할 수 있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어, 자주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홈 탭에서 보시면 글꼴에 여기 보시면 테두리가 나와 있죠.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표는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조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의 서식에는 자, 글꼴 굴림 십일 포인트, 이때 모든 데이터라고 나왔을 때는 여기 A열과 일 행 사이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작업지 전체가 다 선택이 됩니다. 전체 선택이라고 하는데요. 전체 선택을 눌러주시고 글꼴을 지금 맑은 고딕인데 클릭해 주시고 굴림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굴림 엔터. 자, 십일 포인트는 기본값으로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혹시 십 포인트로 되어 있을지도 모르니까, 어, 이것도 확인해서 십일 포인트로 바꿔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회계, 어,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자, 이거 보시면 숫자는 오른쪽 정렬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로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이거를 하는 데 있어서, 어, 뭐 이거 가운데 정렬하고 여기 가운데 정렬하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죠. 그냥 한 번에 가운데 정렬을 일단 통일합니다. 그래서 맞춤에서 가운데 맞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맞춤을 눌러서 가운데로 다 한 다음에 뭐만, 네, 그쵸. 여기 숫자만 이렇게 블럭 설정한 다음에 오른쪽 정렬해 주시면 돼요. 오른쪽 정렬. 여기 이렇게 숫자만 이렇게 별도로 오른쪽 정렬, 즉 오른쪽 맞춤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전체적인 정렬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 되었으니까 너비 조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진료 코드 여기 B하고 C 사이 이렇게 B열과 C열 사이에다 갖다 대면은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럴 때 약간 이 문제지를 보면서, 어, 이렇게 너비 양쪽 여백을 보면서 그 여백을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진료 날짜도 조금만 더 넓혀 주시고요. 자, 진료실 약간 넓게 되어 있는 이렇게 데이터는 별로 안 들어가 있는데, 자, 그래서 날짜, 진료 날짜나 자료 진료실이나 비슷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치료 부위도 조금 넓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료비는 상당히 좀 넓죠. 이렇게 진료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만족도도 조금 넓게.
자, 그 다음에 만족도 순위는 약간만, 그 다음에 치료 내용 조금 넓게, 이렇게 해서 어, 비슷하게 입력을 해서 두 줄로 나오거나 가려지는 일이, 데이터가 가려지는 일이 없도록 너비 조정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내용을 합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비 십이, 아, 십삼 셀부터 디 십삼 셀까지 이렇게 세 개의 셀이 합쳐진 거죠. 이렇게 블럭 설정한 다음에 여기 위에 올라가서 보시면 맞춤에 저는 이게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거는 이렇게, 어, 프로그램이 활짝 펼쳐 있기 때문에 좀 크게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거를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클릭만 해 주시면 병합을 하면서 데이터가 이 세 개의 셀의 가운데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블럭 설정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위아래가 합쳐졌죠. 여기 위아래가 이렇게 선택해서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여기까지, 즉 지 십삼에서 아이 십삼까지, 지 십삼에서 아이 십삼까지 합쳐진 거죠. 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합치기도 다 끝났죠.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거 이 내용들을 보면서, 어, 표 출력 형태하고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여기서 색상을 넣어 보도록 하는데 그 색상은 어디냐, 여기 나와 있죠. 사 번 조건에. 사 번 조건에 보시면 비 사에서 제이 사, 비 사에서 제이 사까지, 그 다음에 지 십사 여기죠. 그 다음에 아이 십사, 그죠? 아이 십사 여기죠. 이 색깔을 보고 그냥 하시면 돼요. 편하게. 요 내용 입력하는 거 주황으로 채우게 하시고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진료 코드 클릭해 주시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진료실 클릭해 주시면 부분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아까 Shift 키 누르면 시작과 끝부분을 전체 블럭 설정하는데 컨트롤 키는 부분적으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고 앞에서도 설명을 한번 했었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컨트롤 키 손 떼시고요. 이제 마우스로 눌러보시면 채우기 색이 나와 있죠. 채우기 색에서 주황이 이겁니다. 그죠? 주황 눌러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테두리 보시면 굵게 되어 있죠. 이렇게 굵게, 여기도 굵게.
자, 이 과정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선택을 하는데 드래그 해도 되고 여기 눌러서 어, Shift 키 누르고, 어, 제이 십사를 눌러주시면 된다고 그랬었죠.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테두리가 굵은 내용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굵은 바깥쪽 테두리라고 되어 있는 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깥에 굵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어, 안쪽으로 이렇게 굵게 되어 있죠. 자, 근데 어디서 썼냐면은 비 오에서 제이 십이까지 이 범위를 잡아서 마찬가지 똑같이 그냥 바깥쪽 굵은 상자, 아, 굵은 테두리로 바깥쪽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비 오를 클릭하시고 Shift 키 누르고 제이 십이 여기까지 이렇게 클릭하시면 범위 잡아주고 여기를 바깥쪽으로 그냥 굵게 해주면 되겠죠. 똑같이. 자, 한번 선택이 돼 있으니까 굵은 바깥쪽 테두리라고 지금 선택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부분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 아, 에프 십삼 여기 나와 있죠. 에프 십삼 클릭을 두 개 합쳐졌으니까 위에 있는 걸로 이렇게 합쳐지면은 왼쪽에 있는 걸로 나타나죠. 비 십삼 이렇게 여기에 있는 걸로 나타나지 않죠. 자, 마찬가지로 에프 십삼으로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자, 이 내용 대각선을 넣을 때는 여기에서는 없어요. 대각선이. 자, 그래서, 어, 다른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죠. 음. 다른 테두리 누르면 이렇게 떴을 때 여기 보시면, 음, 테두리에 대각선이 있어요. 대각선. 이 대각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각선을 눌러주시면 이거 X로 되어 있잖아요. 대각선을 눌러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아까 여기에서 테두리에서 다른 테두리로 안 들어가고 또 다른 방법은 앞으로 이제 많이 쓸 건데요. 이 셀에 대한 서식을 넣을 때 셀 서식이라는 게 있어요. 셀에 대한 서식을 넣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를 클릭하시고, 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그 위에 있는 숫자 일이죠. 어, 일. 위에 있는 숫자 일, 컨트롤 키 바로 위에 있는 그 위에 있는 숫자 일을 딱 눌러주시면 셀 서식이 열려요. 아까 이게 똑같아요. 여기서 테두리에서 다른 테두리 눌렀을 때 뜨는 창이 셀 서식이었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그냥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냥 바로 빠르게 하려면 컨트롤 일 딱 눌러주시면 셀 서식창이 뜨고 테두리에서 대각선 넣어주시면 되겠고, 지울 때는 다시 이렇게 눌러주시면 지워진다는 거, 그거 확실하게 알아두시고, 어, 나중에 지울 때는 여기 와서 반대로 눌러서 해제해 가지고 지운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숫자 및 회계서식 요 내용 숫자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딱 붙어 있는데 여기는 약간씩 떨어져 있죠. 이거는 바로 뭐냐면은 회계서식으로 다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회계서식으로 하려면은 여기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요. 자, 여기 표시 형식에 보시면 컴마가 있어요. 이게 쉼표 스타일인데 천 단위 구분 기호를 넣는 거죠. 예, 그래서 천 단위가 되면은 구분 기호가 들어가고 안 되면은 그냥 안 들어가는 거니까 다 똑같이 회계서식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쉼표 스타일 눌러주시면, 예, 전부 다 이렇게 여기처럼 떨어져서 데이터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내용 보이죠? 자, 그리고 천 단위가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컴마를 이렇게 넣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표 내용을 마무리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른 다음에 찾아보기 눌러서 바탕화면에다가 음, 바탕화면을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는 여기에다가 표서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표서식 이렇게 뒤에 시트명만 지워주시고 표서식 한 다음에 바탕화면에 저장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어디다 저장을 했었죠? 네, 문서, 내 피씨의 문서에 어디에 아이티큐라는 폴더에다가 어, 한번 지난 시간에 연습했었죠? 여기에다가 내 피씨의 문서에 아이티큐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는데 편하게 그냥 우리는 어디다 하고 있다고요? 네, 바탕화면에. 자, 원래 시험장에 가시면 어, 내 피씨 문서 아이티큐에 저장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탕화면 눌러주시고 그냥 여기에다가 저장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